야, view는 죽인다.
진짜 근데 힐링하러 온 것 같아. 막상 출발할 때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도착하고 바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기가 식당인가 보네.
기대된다, 뭔가.
자연산 살아있네.
지금 우리 걸음걸이가 자연산이 아닌데.
그러니까
<laughs> 우리 양식이야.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 자연산.
가까워지면서
자연산 살아있네.
이거 뭔가 지금
걸음걸이가
지금 너무 약간 좀 제식을 맞춰서
맞추지 마, 얘들아, 맞추지 마. 자연스럽게 가, 자연스럽게.
안녕하십니까. 살아있네, 자연산.
주문바다요.
야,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야, 네가 줄 세워, 줄 세워. 일단 줄 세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인이다.
안녕하세요.
아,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잠깐만. 나 이 친구 봤는데?
저도 봤어요.
어디서 보셨습니까?
미스터 트롯.
아, 그래.
미스터 트롯.
그래.
대박.
안 보신 것 같아요.
아니야, 봤어.
누구 오셨다고?
와봐, 형. 형, 일로 와봐.
아, 오셨다.
5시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트로트, 트롯남. 트롯남.
일단 들어갈게요.
네.
이쪽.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예.
아, 그럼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빨리 준비를 할까요? 아니,
저희는 준비할 테니까 담소 나누고 계세요.
네, 저희
아니, 같이 가, 같이 가.
와, 여기 기타도 있고.
멋있다. 이야.
There are places I remember.
야, 일단 우리 자리에 앉아봅시다.
그래, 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혹시 감성돔이 뻘에서 자라는 건가요?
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 근데 옷이 왜 저렇게까지 <laughs> 돔을 잡았다고 하시는데 왜 옷이 저렇게까지 더럽혀졌나?
바다에서 아, 옷이
사실 이거는 좀 예의가 아니지.
네.
사실 감성돔이랑 우리가 진짜 도다리를 구하려고 지금 하루 종일 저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감성돔 낚시랑 아무튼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했는데 거기를 못 구했어요. 거기를 못 구했어요.
네.